개선된 한국어 스크립트. 솔직히 말해서 육십 세가 넘으면 강인함을 유지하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다리가 무거워지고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해지죠. 우리가 먹으라고 권장받는 샐러드들 상추, 생케일, 차가운 크루통으로 가득한 것들은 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팔십 세 이상의 노인들이 여전히 계단을 오르고 직접 요리를 하고 시장까지 걸어갑니다. 그들이 헬스장을 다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접시에 담긴 음식 때문입니다. 그들의 비밀은 샐러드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종류가 아닙니다. 이건 따뜻하거나 상온의 요리들로 부드럽고 맛있으며 식물성 단백질, 발효 음식, 그리고 근육 보존, 혈액순환, 소화를 돕는 미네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는 모든 시스템을 지원하죠. 과학적으로 이를 근감소증, 사어코퍼니어이라고 부릅니다. 일본인들은 쇼쿠이쿠, 쇼코어코 라는 기능적 식사의 예술로 이에 맞서 싸웁니다. 그래서 만약 육십 세 이상이고 매년 약해지는 느낌에 지쳤다면 이 비디오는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네 가지 전통 일본 샐러드를 탐구할 거예요. 이 샐러드들은 근육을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맛있게 강하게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단백질 그램을 세거나 비싼 재료를 사지 않아도 돼요. 작은 그릇, 몇 가지 소박한 재료, 그리고 강인함에 대한 새로운 사고방식만 있으면 됩니다. 시작해볼까요? 육십 세 이후 근육 손실이 일어나는 이유와 일본 음식이 이를 어떻게 막는가? 이건 한 번에 느껴지지 않습니다. 작은 것들부터 시작하죠. 계단을 오르고 나서 다리가 떨리거나 장바구니를 들 때 팔이 빨리 피곤해지거나 앉았다가 일어나는 게 일처럼 느껴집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바로 근감소증입니다. 육십 세 이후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근육량의 점진적 손실이죠. 조용하고 느리게 진행되며 무시하면 허약함, 이동성 상실, 낙상으로 이어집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식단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고기 중심의 식단은 소화를 부담스럽게 하거나 진짜 단백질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더 나쁜 건 생채소로 가득한 많은 샐러드가 장 기능이 약해진 노인들에게 흡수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일본 음식 철학이 모든 걸 바꿔놓습니다. 일본에서 식사는 큰 덩어리의 단백질 중심이 아니라 작은 균형 잡힌 반찬들로 구성됩니다. 종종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위에 부담이 적으며 자연적으로 항염증 효과가 있어요. 이 음식들은 부드럽거나 발효되거나 살짝 익혀서 영양소 흡수를 쉽게 합니다. 즉, 더 많은 아미노산이 실제로 근육에 도달하죠. 게다가 마그네슘, 칼륨, 칼슘 같은 미네랄이 풍부해 근육 수축과 신경 건강을 지원합니다. 또 다른 숨겨진 동맹은 와카메나 히지키 같은 해초류예요. 노인들의 몸에 부족한 미량 미네랄이 가득하며 근육 회복을 방해하는 염증을 줄입니다. 일본 전통에서 이건 약처럼 취급되지 않아요. 그냥 점심이에요. 두부와 오이 한 접시, 히지키와 콩 섞은 것, 따뜻한 미소국 한 그릇. 극단적이지 않고 작고 일관된 영양 공급이에요. 이 일관성이 근육을 살아있게 합니다. 단백질 쉐이크나 고강도 운동이 아니라 매일 조심스럽게 먹는 간단한 음식입니다. 이제 네 가지 일본 샐러드를 살펴보고 육십 세 이후에도 강인함을 유지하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죠. 고마아에 시금치와 참깨 드레싱. 일본 주방에서 가장 간단한 요리 중 하나지만 가장 강력한 것 중 하나예요. 고마아에는 참깨로 입힌다는 뜻입니다. 보통 삶은 시금치를 살짝 짜서 물기를 제거하고 갈아 만든 참깨 페이스트에 간장, 때로는 미린이나 설탕을 섞어 버무립니다. 하지만 이 단순함에 속지 마세요. 이 소박한 샐러드는 노화하는 근육을 위한 영양의 보고입니다. 분해해보죠. 시금치는 마그네슘을 제공해 근육 수축과 신경 기능을 돕습니다. 철분은 근육 조직에 산소를 전달하고 비타민 K는 뼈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입니다. 참깨는 호르몬 기능을 지원하는 건강한 지방, 근육량 보존에 필수적인 칼슘과 아연을 줍니다. 식물성 단백질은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며 만족감을 줍니다. 점심이나 저녁에 추가하거나 미소국과 밥과 함께 완전한 기능적 식사로 즐기세요. 작은 한 접시가 강인한 노화로 가는 한 걸음입니다. 이 요리를 더 특별하게 만드는 건 그 문화적 배경이에요. 일본에서 고마아에는 계절 재료를 활용한 와쇼쿠의 일부로 신선함과 균형을 강조합니다.
육십 세 이상이라면 이 샐러드가 피로를 줄이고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느껴보세요. 매일 한 번씩 먹는 습관이 근감소증을 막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히지키와 콩 샐러드, 내면을 강화하는 해초. 서양 식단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는 어두운 땅의 맛이지만 일본에서는 히지키라는 미네랄 풍부한 해초가 수세기 동안 몸을 영양하고 장기적인 강인함을 지원해왔습니다. 콩과 함께하면 이 샐러드는 근육 보존, 뼈 건강, 순환 기능을 지원하는 강력한 요리가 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요. 히지키는 작지만 철분이 풍부해 근육에 산소를 공급하고 칼슘과 마그네슘으로 뼈와 근육을 유지합니다. 해초에 있는 푸코이단은 항염증과 면역 지원 효과가 있어요. 콩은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가진 최고의 식물성 완전 단백질 원천입니다. 이 샐러드에서 히지키는 불려서 콩과 얇은 당근 조각과 함께 가볍게 끓여 간장 기반 드레싱으로 버무립니다. 결과는 부드럽고 맛있으며 깊이 만족스러운 요리예요. 소화 시스템에 스트레스 없이 영향을 주는 노화 몸에 완벽합니다. 또한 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히지키와 콩의 섬유질이 규칙성을 돕고 염증을 조절하는 유익한 박테리아를 키웁니다. 많은 일본 노인들이 이 샐러드 변형을 매주 먹습니다. 트렌드 때문이 아니라 효과적이기 때문이죠. 에너지를 유지하고 조직을 보호하며 육십 세 이후 조용히 쇠퇴하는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다리가 약해지거나 관절이 뻣뻣하다면 이게 접시에 담을 수 있는 가장 치유적인 것 중 하나일 거예요. 바다에서 온 간단하고 만족스러운 요리입니다. 이 요리의 매력은 지속 가능성에 있어요. 재료가 저렴하고 준비가 쉽기 때문에 바쁜 일상에서도 쉽게 도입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해초 섭취는 노인들의 근력 유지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여러분의 식단에 이걸 추가하면 변화가 느껴질 겁니다. 삼. 두부와 오이 샐러드 with 시소, 노화 근육을 위한 시원한 단백질. 이 샐러드는 가볍고 상쾌하며 준비가 거의 노력 없이 됩니다. 하지만 그 시원한 맛 아래에 숨겨진 건 쉽게 소화되는 단백질, 수분 공급, 그리고 염증을 조절하는 미묘한 화합물입니다. 중심은 두부예요. 콩으로 만든 전통 일본 음식으로 부드럽고 다재다능하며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튀기거나 강하게 양념하는 대신 이 샐러드는 차갑게 큐브로 썬 두부를 몸을 진정시키고 회복을 지원하는 재료로 드레싱합니다. 두부는 완전 식물성 단백질, 칼슘, 철분, 그리고 뼈 밀도와 호르몬 균형을 돕는 이소플라본을 줍니다.
부드러운 질감은 소화가 민감하거나 씹기 어려운 노인들에게 이상적입니다. 오이는 수분, 섬유질, 그리고 시원한 효과를 더해 내부 열과 수분 저류를 줄입니다. 특히 더운 기후나 염증이 있는 몸에 유용하죠. 마무리로 시소, 페릴라, 민트 가족 허브는 가볍게 매운 향과 로즈마린산이라는 자연 항염증 화합물을 줍니다. 함께하면 이 재료들은 식후 근육 수리, 체액 균형, 관절 편안함, 심지어 시소의 독특한 속성 덕분에 호흡기와 면역 건강을 지원하는 샐러드가 됩니다. 일본에서 이 샐러드는 종종 스타터나 반찬으로 나옵니다. 여름에 특히 간단히 준비되죠. 외관은 섬세하지만 영양 프로필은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육십 세 이상에게는 소화 시스템에 부담 없이 근육에 필요한 걸 주는 부드러운 방법입니다. 보충제나 분말 없이 그냥 식물, 전통, 사려 깊은 균형입니다. 이 샐러드를 더 활용하려면 신선한 시소를 구하기 어려우면 바질로 대체해보세요. 하지만 진짜 시소의 항알레르기 효과는 독보적입니다. 매일 한 번 이 요리가 여러분의 일상에 어떻게 활력을 더하는지 느껴보세요. 무와 와카메 샐러드, 보호하고 되살리는 뿌리와 바다의 조합. 첫눈에 이 샐러드는 최소한으로 보입니다. 얇은 흰무 조각과 부드러운 와카메 해초 가닥을 식초와 참기름으로 가볍게 드레싱한 거예요. 하지만 단순함 아래의 소화 지원, 염증 감소, 노화 근육 기능 보호의 조합이 있습니다. 먼저 무, 다이콘, 부터. 이 흰 일본 무는 단백질과 지방을 분해하는 소화 효소가 자연적으로 풍부하고 조직 수리를 위한 비타민씨, 그리고 관절의 부기와 염증을 줄이는 이뇨 효과가 있습니다. 서양 무와 달리 다이콘은 부드럽고 약간 달콤하며 얇게 썰거나 살짝 절이면 소화가 훨씬 쉽습니다. 와카메는 강력한 바다 영양을 가져옵니다. 갑상선 건강을 위한 요오드, 근육 수축을 지원하는 마그네슘과 칼슘, 항염증 효과가 입증된 푸코이단입니다. 함께하면 이 두 재료는 시원하고 알칼리화되며 미네랄이 풍부한 샐러드를 만듭니다. 노화 몸의 근육과 관절에 깊이 지원하죠. 일본 가정에서 이 요리는 점심이나 저녁에 자주 나오며 특히 여름에 따뜻한 미소국 후에 균형을 맞춰 먹습니다. 핵심은 균형입니다. 뿌리 채소의 땅 기운과 해초의 물 기운. 하나는 안정시키고 다른 하나는 흐르게 합니다. 함께 장을 진정시키고 뻣뻣함을 줄이며 육십 세 이후 근육 건강에 필수적인 미네랄을 보충합니다. 이건 상추와 크루통 샐러드가 아닙니다. 그릇에 담긴 치유 도구예요. 부드러운 샐러드, 더 강한 해.
부드러운 샐러드, 더 강한 해. 육십 세 이후 몸을 강하게 유지하려면 극단적인 식단이나 무거운 헬스장 루틴이 필요 없습니다. 때로는 강인함이 작은 것들에 있습니다. 조용한 식사, 부드러운 한입, 세대를 거쳐 전해진 요리. 이 일본 샐러드들은 가볍게 보이지만 무게가 있습니다. 두부, 해초, 뿌리채소, 참깨, 발효콩으로 노화 근육에 필요한 정확한 영양 단백질, 미네랄, 항산화제, 그리고 평온들 줍니다. 몸을 먹이는 게 아니라 존중합니다. 특히 소화가 느려지고 염증이 스며들며 강인함이 사라지는 삶의 단계에서요. 이 음식들을 주방에 하나씩 도입하고 싶다면 부드러운 가이드를 추천합니다. 건강한 일본 요리, 장수 위한 간단 레시피, 쇼쿠이쿠 방식. 단순한 레시피북이 아니라 철학과 실천입니다. 설명란에 링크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이 샐러드 중 어떤 걸 먼저 시도해보고 싶은지 알려주세요. 기억하세요. 장수는 더 많이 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효과적인 걸 조심스럽게 반복하는 데 있어요. 다음에 만나요. 잘 먹고 부드럽게 움직이며 강인함에 뿌리 내리세요.